아들이 야구 선수인데 유니폼 빨기가 집에서 너무 힘들어서 이제 빨래방을 이용해봤는데 너무 깨끗하게 되고 너무 편해가지고 기계가 일단 너무 좋아서 세탁통 항균 세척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이 기계밖에 없더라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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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리고 일렉트로룩스라는 믿을 수 있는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.
세탁기 같은 경우에도 그냥 빨래를 집어넣고 빨래만 하고 이제 나오면 건조시킨다 이런 단순한 개념이 있었는데, 이 세탁기의 어떤 세부적인 부분을 설명을 듣고 나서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한 관리법을 알고 나서는 아, 이게 정말 어떻게 보면 중요하다.
시작하기 전에 많이 돌아다녔습니다.
네.
그 중에 장비 자체가 가장 우수하고 품질이 좋고 또 상도 많이 받고 그래서 오늘도 써보고 가니까 우리 고객들도 굉장히 만족을 합니다.
음.